어디다 써도 돼요. 파스타, 피자, 오믈렛. 가장 기본적인 이탈리 토마토 소스. 만능 토마토 소스.
이제 이태리에 와 있는. 안녕하세요, leeway입니다.
안녕하세요, 리에입니다. 아주 간단해요. 양파, 당근, 셀러리, 야채 삼총사.
그치.
이거를 올리브오일에 볶는 냄새가 너무너무 좋죠.
그치. 그치.
네, 너무너무 향기롭죠. 아주 기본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북부 요리에는 더 이렇게 많이 활용되는 것 같습니다.
그치. 셀러리.
셀러리 잘게 다지시고요. 아니 뭐 <clears throat> 올리브오일 죄송하지만 이 귀한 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좋은 거 안 쓰셔도 돼요.
이건 정말 너무 비싼데.
그냥
이거 이만큼 떨어지고 보니까 이유가 있네.
병당 시중에서 한 10,000원 정도대에 1리터당 그 정도 되면 충분히 베이스 소스 만들 때 좋아요.
그치.
당근, 셀러리, 양파를 잘 볶아주시고, 너무 센 불 아니에요. 그냥 중약불에 잘 얘네가 이제 우러날 수 있도록.
중약불. 아, 이 향이 느껴집니다.
아는 향이시죠?
아는 향입니다.
네.
아는 향. 양파, 당근, 셀러리는 뭐 모든 음식의 베이스가 될 수 있는.
네. 기름을 잘 내는 게 중요해요. 이게 그러니까 수분을 잘 빼주시고 이걸 이렇게 씹어 먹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기름을 잘 내서 이 베이스로 오일을 이제 넣는 거니까.
맞습니다. 네. 쫙.
이게 레스토랑에서도 셰프님들마다 워낙 성향이 달라요. 저 아시는 분은 그냥 양파, 토마토, 올리브오일, 오레가노 끝! 왜냐면 어차피 나중에 그걸 파스타 만들 때 또 조미를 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로 이제 만드시는 분마다 다릅니다.
올리브오일 좀 더 넣은 것 같은데 느낌상.
아닙니다. 그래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가 있으면 이걸로 라구의 베이스가 되기도 하고, 네, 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죠.
다 콘소메도 할 수 있고 맛의 그 기본 틀을 잡아주는 애들.
저희는 천연 MSG 같은 역할도 해주는 거고, 이게 들어가면 확실히 조금 더 이렇게 교과서 같은 정석의 맛이 약간 나오죠.
그치. 나 그런 거 좋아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아요.
교과서 퓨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투명해질 때까지.
네, 뭐 그렇게 되고 좀 물컹물컹 살살살살 약불에 중약불에 잘 볶아주시고 끝.
그쵸. 아, 뭐 끝이네.
네, 네, 네.
약간의 소금 나중에.
여기다가 이제 소금도 안 넣어도 되는데 좀 넣긴 하죠. 그래도 이제 좀 preserve가 돼야 되니까.
그치. 예. 이건 산마르자노.
그래서 네, 산마르자노 토마토입니다.
아, 이거 맛있습니다.
약간 산도도 있고 단 토마토 소스가 아니고 이렇게 끓이기에 되게 좀 좋아요.
아니, 예. 예.
제가 이거 이날 하면서도 계속 서 있었어요.
봐야지 계속.
네, 그 오레가노 핀치 이렇게 해서 끓이면 돼요.
오래. 아.
그래서 이것도 어디까지 졸일지도 만드는 사람 마음이에요. 조금만 줄이고 쓰겠다. 이거 어떤 사람은 이걸 무조건 오래 끓여야지 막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뭐 장어 소스 끓이듯이 막. 근데 <laughs> 난 그거 동의하지 않고, 예, 무슨 뭐 그러니까 뭐
<laughs> 뭐 그 토마토 잼 만들 것도 아니고. 오래 끓여서 이게 약간 응축된 맛이 나는 게 좋긴 좋은데 그거를 너무 해가지고 이게 페이스트가 돼버리면은 웃긴 거지.
네, 네네네. 그러니까 아, 이거 계속 튀니까 고무장갑 쓰시고, 네, 이 작업은 안 하셔도 돼요.
그다음에 이제 strainer에 넣고
근데 저는 실키하게 나오는 약간 그런 텍스처가 좋아가지고,
배우신 이게 남는 찌꺼기는 이렇게 에어프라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건조해서 먹으면 맛있겠다. 칩으로.
네, 아니면 뭐 빵콘 토마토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지. 아, 이건 뭐 습이네요, 습.
네, 아, 묽게 끓였어요.
바질을 넣. 와, 이건 또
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냥 바질 통째로 넣고 그 다음에 식히면 돼.
한 하루?
네.
하루.
식으면은 이제 바질이 다 우러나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냥 두시고 쓰시면 돼요.
그치.
이렇게 다져서 넣고 하면은 소스 지저분해지니까 이 정도 하시면 됩니다.
네.
그 다음에 이제 기왕 소스 만든 김에 이 소스를 가지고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토마토 엔젤헤어 파스타를 해봤습니다.
마늘. 야, 뭐
카펠리 이거 제가 1분 30초 정도 삶으라고 나와 있는데 그냥 1분만 해도 될 것 같아요.
1분.
어차피 또 이게 익히면서 되니까.
이게 뭐 맛이 없을 수가 없는
네, 진짜 pan con 토마토가 있다면 이거는 네,
그런 이거 있네. 이거네. 딱 맥락이 비슷하네.
소면 같은 면인데 이 면 한국 사람들 다 되게 좋아하죠.
아, 뭐 그치.
그래서 네,
소스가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.
그래서 마지막에 좀 더 넣긴 했어요.
더 넣었어.
네, 최대한 이탈리안 스타일로 해보려고 그리고 토마토도 이렇게 좀 달라붙게.
<laughs> 이탈리아. 아, 나는 지금 군침이 돕니다. 여기에 또 스톡 같은 거 넣으면 또 맛이 좀 지저분한 맛이 나죠.
아니요, 뭐 충분히 그것도 이제 주방장만 김치에 젓갈을 넣냐 안 넣냐 그거는.
그치.
<laughs>
아, 바질도 또 들어가는구나.
네,
아, 너무 되게 깔끔하고 멋진.
그 파스타 교과서 책들 있잖아요.
그치. 응.
이렇게 그런 거 사면 항상 이런 메뉴 하나씩 나오잖아요.
기교 없이.
기교 없이 아주 그냥.
기교 없이 딱. 응.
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모짜렐라 뭐 이렇게 fresh 모짜렐라 큐브 같은 거 큐브로 썰어서 이렇게 얹어 먹어도 되고.
응. 응.
솔직히 제가 되게 이렇게 자주 안 하는 면이에요. 이 카펠리니 면이.
그치. 아, 불었네.
네,
<laughs> 불었네.
네.
<laughs> 아, 근데 뭐 이제 좋은 소금, 좋은 올리브오일만 딱 뿌려서 먹으면 끝.
네.
음.
그다음에 좀 드라이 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차라리 소스를 위에다 조금 더 넣고 아까 만들었던 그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그 파르미자노 치즈.
그렇네요. 치즈를 아, 레지아노로 놨구나.
네.
오케이. 아, 근데 뭐 아니, 그치.
끝! 네. 저 이제 편하게 이런 것도 그냥 후루룩 후루룩 먹기 좋은 스파게티입니다.
음. 아니 근데 이것도 그거예요. 진짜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먹는 파스타인 것 같아요. 다 먹어보고 딱 진짜 잘 싸우는 검객은 이렇게 누더기 옷 입고
칼 한 자루면 되죠.
하면
네. <laughs>
그리고 지진 나고.